큐티스쿨 13일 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따라서 또 우리의 삶을 조명하고 또 새로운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을 위한 경건한 준비가 되어 있으시죠? 묵상할 준비가 되셨으면 오늘도 우리의 묵상을 위해서 각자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짧게 기도하신 이후에 묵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로 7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읽을 때 눈으로 혹은 소리를 내어 함께 말씀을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이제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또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몇 차례 말씀을 읽으신 후에 계속해서 묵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다 읽으셨나요? 방금 읽었던 말씀은 몇 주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에 설교하셨던 본문이기도 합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되셨겠지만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 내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번 주간에는 본문의 배경을 연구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데요. 함께 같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상하기입니다. 첫 번째 질문, 본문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인데요. 도움 질문을 보시면 본문은 누가 누구에게 보낸 편지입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늘 말씀에 보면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누가 명령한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보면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2장 10절부터 11절까지에 보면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고 두루마리에 써서 이것을 기록한 이후에 일곱 교회에 보내라라고 하는 분명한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편지를 예수 그리스도가 명령하여 기록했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죠. 즉, 예수님께서는 이 글을 쓰고 있는 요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전해야 할 말씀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요한은 그것을 적어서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특별히 에베소 교회에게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에베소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이고 그 중간에 사도 요한이 기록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대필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지요. 본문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도움 질문 첫 번째는 편지를 받는 교회가 칭찬받은 내용은 무엇입니까? 인데요. 우리가 말씀 읽은 것처럼 너의 행위와 수고와 너의 인내를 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들을 드러낸 것, 또 뒤에 보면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 것, 이런 것들은 예수님께서 칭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도움 질문 두 번째, 책망받은 내용은 무엇입니까? 인데요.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에베소 교회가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렸구나라고 하는 걸 짐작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본문의 내용을 정리해 본다면 에베소 교회가 칭찬받은 내용, 수고로운 행위와 신앙의 인내와 이단을 용납하지 않은 신앙의 순결함, 반대로 책망받은 것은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쉽게 본문을 이해하실 수 있겠지요. 혹시 본문에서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있다면 또 연락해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본문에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나 뜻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의 수고와 믿음을 칭찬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은 책망받아 마땅합니다. 그러나 책망할 점이 있다고 해서 잘한 것들까지 간과할 수는 없겠죠. 분명히 에베소 교회가 잘한 점이 많았습니다. 칭찬받을 만한 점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을 향해 수고하는 것, 복음을 위해 애쓰는 것, 그리고 믿음을 순결하게 지켰던 것, 이런 것들은 칭찬받는 대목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을 잃어버린 것을 안타까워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가 처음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사모함, 그 진실함, 그 뜨거움, 열정 이런 것들을 잃어버린 것을 안타까워하신다라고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끝에 보면 이기는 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성도들이 그리고 교회가 결국엔 이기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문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죠. 이것이 결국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전체 줄거리를 통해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파악해 볼 수 있어요. 아, 하나님이 이것을 칭찬하셨구나. 그러니까 우리 성경을 읽는 오늘날 독자들 역시도 그런 것을 본받아야 되겠구나. 또 반면에 아, 하나님은 에베소 교회가 사랑을 잃어버린 것을 책망하셨구나. 혹시 내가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았는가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말씀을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본문의 배경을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에베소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에베소는 소아시아, 즉 지금의 터키 지역인데 소아시아의 수도였습니다. 로마 제국의 행정, 교통의 중심지였고요. 알려지기로는 로마의 4대 도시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상업과 무역이 굉장히 발달한 도시였을 거라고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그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했는데 사도 요한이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이곳 에베소에 살았을 것으로 우리는 짐작합니다. 에베소의 종교적인 특징을 보면은요, 에베소는 아데미라고 하는 여신을 섬겼던 곳으로 유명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아데미 신전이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세워져 있었을 만큼 아데미 신앙이 굉장히 발달했고요. 또 그뿐 아니라 수많은 교역이 일어났던 곳이기 때문에 많은 이방의 종교가 모여있던 곳이었습니다. 이교 신앙이 굉장히 왕성했지요. 또 로마의 대도시답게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황제 숭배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적으로 굉장히 혼탁했던 거예요. 보이는 건물은 셀수스 도서관이라고 하는데요. 에베소 지역에 남아있는 거대한 유적입니다. 이 셀수스 도서관 옆에 시장으로 나아가는 문이 있었는데요. 그 문에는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신이다 라고 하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앞에는 향을 피울 수 있는 분향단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냐? 그 문을 통과하는 사람들은 황제에 대한 충성의 마음으로 향불을 피워야만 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향을 피우면서 황제를 섬기는 그런 황제 신앙을 표현을 하고 그리고 그 문을 지나서 시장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 그 당시에 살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것이 우상숭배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선택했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문 앞에서 황제 숭배를 하고 시장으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그 아고라 광장이라고 하는 시장을 포기했어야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교류를 하고 있는 큰 어떤 혜택을 신앙 때문에 포기해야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방 종교가 융성했구나, 그런데 그 속에서 그냥 믿음을 지키면 되지, 이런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배척하는 분위기가 있었고 또 믿음을 지키는 그들을 실제적으로 핍박하는 일들이 많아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물건을 팔지 않거나 혹은 사회적으로 배척하거나 아까 그 문을 통과하지 못하면 광장으로 나아갈 수 없었던 것처럼 현실적으로 많은 박해와 제한을 받고 있었던 것이 이곳 에베소의 신앙인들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았을 거라고 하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죠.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요한계시록의 편지에 보면 너희가 믿음을 지키는 것에 대한 칭찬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단순하게 그냥 우리처럼 믿음을 지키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핍박이나 박해, 여러 가지 제한, 또 사회적인 소외 이런 것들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정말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또 하나 살펴볼 것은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너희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했다 이렇게 말하는데 니골라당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한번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면 그 이후에는 무슨 일을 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 이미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예수님께서 사하셨다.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살아도 괜찮다라고 말하는 도덕 폐기론 혹은 무율법주의를 말합니다. 굉장히 극단적인 자유주의죠. 그런데 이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닌 거예요. 신앙과 세속의 문화가 혼합된 편의주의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이 이단의 교리를 철저하게 배척했고 자기들의 신앙의 순수성을 지켰다고 하는 겁니다. 2세기의 교부였던 이그나티우스는 에베소 교회의 믿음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다 진리를 따라 사니 여러분 가운데 이단이 들어설 틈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이 아니면 아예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군요. 이렇게 칭찬했다고 해요. 그만큼 에베소 교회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본문의 배경을 잠깐 살펴보면 에베소 교회는 우상 숭배가 만연한 곳에서 굳건하게 신앙을 지켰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오늘 요한계시록 말씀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수고했다, 믿음을 지켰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물리적인 박해에도 굳건하게 믿음을 지켰고 특별히 교역을 하지 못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는 제한적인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다고 하는 것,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에베소 교인들은 네로 시대 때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 이후 기독교를 많이 박해하게 되거든요. 그 박해기 동안 에베소에서만 70명 이상이 순교하는 그런 일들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 에베소 교회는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했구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복음을 위해 일하는 교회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니골라당의 이야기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단의 가르침을 배척하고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 정말 힘쓰는 말씀에 굳건하게 선 교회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 보아도 좋은 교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교회면 정말 대단한 교회라고 칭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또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에베소 교회에게 한 가지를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뭐죠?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고 나니까 조금 더 이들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적용해 볼까요? 하나님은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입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사랑하느냐? 처음 사랑했던 것처럼 그 첫사랑을 지속적으로 또 계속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라고 적용해 봤어요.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헌신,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앙은 어떨까요? 그들에겐 정말 칭찬받을 만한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못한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그것도 분명 칭찬받을 만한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신앙의 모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자동차가 있는데요. 겉으로 볼 때는 참 그럴듯해 보이고 화려한 모습을 갖추고 있다 해도 그 속에 엔진이 없다면 이 자동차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물건이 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신앙의 본질이자 성도의 출발점과 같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할 때 열심히 달려가는 바퀴와 같은 그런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기도 하겠지만 그 바퀴를 움직이게 하는 것 역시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 엔진 같은 그 사랑의 힘이 빠진다면 바퀴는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될 거라는 거죠. 신앙의 겉모습이 아니라 본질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갖춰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다른 저의 모습을 보게 됐어요.
저에게 어떤 모습이 있었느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수고와 헌신으로 사랑을 대신하려고 하고 진리를 수호하고 이단과 싸우고 말씀을 굳건하게 세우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게 맞습니까? 틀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아름다운 겁니다. 그러나 그 열심이 사랑인 것은 아닙니다. 물론 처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수고하죠. 구원해 주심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이 기쁨이 되고 그렇게 많은 일들을 감당합니다. 헌신하고 삶을 드리죠. 그런데 어느 순간에는 사랑하는 마음은 점점 식어가고 수고와 헌신만 남아서 마치 수고와 헌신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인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잘못된 모습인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기 시작하느냐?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헌신하는 거야 라고 핑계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나는 주님을 사랑해. 주님을 사랑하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주님을 사랑하니까 이렇게 수고하는 거야. 주님을 사랑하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지키는 거야 라고 말하면서 정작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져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에베소 교회를 보면서 깨닫게 된 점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생업을 포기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시장에 가지를 못하니까 장사를 할 수가 없었고 자기들이 무역하고 교역하는 데 많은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철저하게 자기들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희가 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 교회 입장에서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 이렇게나 많은 희생을 하고 있는데, 내가 주님을 위해 이렇게나 많이 고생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내게 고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었다고 책망하신다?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갖게 될까요? 우리들도 서운한 마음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서운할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은 행함으로 주님께 내 사랑을 표현하려고 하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수고와 헌신이 사랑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것을 희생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행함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실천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인데요. 저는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하나님을 처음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자. 저는 중학교 때 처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그분의 은혜 앞에 엎드러지는 경험을 했는데 내가 다시 한번 그때를 떠올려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충만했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만 만족했던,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며 내 삶을 주님께 맞추었던 그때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는 것이 필요하겠다. 그 첫사랑을 한번 기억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너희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기억하라, 생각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하나는 제가 처음 목회자로 소명을 받았을 때의 결단, 그리고 그때 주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내가 지금 목회자로 사는 동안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 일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보다 앞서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또 하나는 양화진에 다시 서기인데요. 저는 마음을 잃어버릴 때마다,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린 것 같을 때마다 양화진을 찾았습니다. 그곳에 가서 선교사님들의 또 무덤을 돌아보고 또 그 비문을 읽으면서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처음 주님께 사랑을 고백했을 때의 기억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새로운 결단을 갖곤 했어요. 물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가지는 못하지만 다시 한번 그 마음을 돌이켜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달으신 것, 또 결단할 것들 또 한번 적용해 보시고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묵상 맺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정말 많은 헌신과 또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진실한 사랑을 잃어버렸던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한번 비추어 보시고 또 말씀 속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과 다른 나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며 새로운 결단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일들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연하게 그냥 기도하는 마음이 아니고 오늘 이 말씀 속에 나는 무엇을 결단할 수 있을까? 이것을 구체적으로 한번 세워보시고 오늘 하루 동안 그 일을 실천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뜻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정돈하고 또 우리의 삶을 맞춰갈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구체적인 결단들, 여러분의 다짐들, 또 깨달은 것들 다시 한번 단톡방에 나눠주시고요. 우리가 이번 주 동안 우리 서로의 다짐과 결단에 대해서 서로 격려하며 또 피드백하기로 했었지요. 올려주시는 글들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함께 화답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같은 마음으로 깨달은 것들 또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영상 마친 이후에 여러분 각자가 또 오늘의 결단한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결단한 것들을 지켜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